연일 폭염이 계속되는 가운데 요즘 나들이하기 쉽지 않을 텐데요. 도심 속에서 더위를 식힐 수 있는 물놀이장과 박물관, 전시회가 여름철 피서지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전병천 기자입니다.
파주의 한 공원에 마련된 물놀이장입니다. 아이들이 시원한 물속에서 수영을 즐깁니다. 친구들과 물장구를 치면서 잠시나마 더위를 날려보냅니다. 도심에 위치해 접근성이 뛰어나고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지난 이십이일부터 개장한 운정건강공원 물놀이 시설은 다음 달 십칠일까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합니다.
날씨도 엄청 더운데 수영장 가려면 멀리 가야 되는데 집 가까이 공원에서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콘크리트 구조물 사이에서 빛이 새어 나옵니다. 도시의 꺼지지 않는 빌딩 불빛에서 영감을 얻어 제작한 조명입니다. 밤바다에서 물고기를 유인하기 위해 사용하는 집어등도 예술 작품으로 재탄생했습니다. 국립민속박물관 파주에서 수장형 전시 겹빛이 열리고 있습니다. 빛을 주제로 호롱과 등잔, 촛대와 같은 민속자료 이백십여 점과 빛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강혜란, 부지연 등 열세 명의 작가 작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 방학을 맞이해가지고 단체로 워크숍을 왔거든요. 원래는 지금 시간이 야외 활동을 할 시간이었는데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렇게 실내 이렇게 박물관을 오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렇게 고전적인 것들 보고, 그러니까 너무 멋졌고.
빛의 시작을 의미하는 발화에서 곳곳에 퍼져가는 확산, 그리고 삶의 다양한 곳에서 빛을 찾는 활용과 확장까지 총 네 가지 테마로 구성됩니다.
뭐 여러 가지 전시품을 보고 이제 뭐 감동받은 것도 많았고, 저희가 이제 처음 왔거든요. 사실 인천에서 왔는데 실내도 시원하게 잘 해놓으셨고 이제 볼 수 있는 유물도 많고 그래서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박물관 개관 이후 일곱 번째로 열린 이번 전시는 오는 시월 이십육일까지 계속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